공호군번들은 군대 이 년 갔다 왔다, 그죠? 제가 딱 이 년 그 커트 라인이었어요. 제 다음 군번부터가 하루씩 줄었고, 그래서 좀 갈궜죠. 이거 일단 스펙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펙. 지금 스펙이 어느 정도냐면, 뭐 스탯은 백삼십육이고, 이거는 백삼십육인 이유가 백오십육까지 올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것 때문에 횃불이 이십이 붙어 있어서, 그래서 횃불을 계속 들고 다닐 거니까 이십만큼 덜 찍었습니다. 그래서 백삼십육이고 민첩은 안 찍고 마나도 안 찍었습니다. 다 활력에다 몰빵했고요. 그리고 저항 보세요. 이게 지금 저것 때문에 그래요. 탈갑 때문에. 이게 저항이 진짜 미쳐 날뛰더라고요. 그래서 탈갑하고 지금 오 세트 풀셋이죠, 풀셋. 짠. 반짝반짝 빛납니다. 투구에서는 뭐 별도로 주는 능력은 없고요. 어, 무기는 냉기기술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 번개 저항 마이너스, 화염 저항 마이너스 십오, 그리고 원소술사 기술 올스킬을 플러스 일을 주고요. 갑옷은 시전속도 십 퍼센트, 벨트도 시전속도 십 퍼센트, 방어력 육십, 목걸이도 시전속도 십 퍼센트를 줍니다. 그리고 이제 금색 옵션은 전체적으로 다 이제 공통된 옵션이죠. 올스킬 삼 회, 페잇 이십오 퍼센트, 방어력 백오십, 원거리 공격 방어력 오십, 생명력 백오십에 생명력 회복 십, 모든 저항 오십, 매찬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모든 저항 오십이 붙어 있으면서 위에 있는 파란색 옵션을 지금 보시면은 냉기, 번개, 화염이 사십 퍼센트씩 또 붙어 있죠. 이래서 좀 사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매찬도 팔십팔 퍼센트 증가 붙어 있고, 레전드 아닙니까, 레전드? 이러니 사람들이 이렇게 탈갑 탈갑 하지, 그죠? 탈갑 이거 파밍하려고 마른 오징어에서 즙 짜내듯이 지금 핀들 돌리시는 분들 계실 텐데, 네, 꼭 탈갑 드시기 바랍니다. 피티 일 층에서 베르룬 먹었네요. 와, 축하드립니다. 음, 방패는 지금 요걸 꼈습니다. 모너크. 모너크 착용을 해서 페케, 올스킬 챙겼고요. 저항도 붙어있고, 장갑은 요거 마수, 메이지 피스트 요거 끼고 있고, 반지는 지금 페케링 하나 끼고 있고요. 반대쪽도 페케를 끼고 있습니다. 페케링을 낀 이유가 이 라이트닝 체라소서는 페케를 백십칠을 맞춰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백십칠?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꼈습니다. 장화는 요 배틀 부츠 착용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반대쪽에 스왑하면은 이제 요거 제왕 운시에 소집까지 들고 있습니다. 일단 요렇게 했습니다. 스킬은 보여드리면은 여기 웜스 하나 찍었고요. 번개는 일자로 다 찍었어요. Max. 여기가 싹 다 all max고, 그리고 지금은 레벨업 할 때마다 번개 파장 요거 찍고 있고요. 노바 이렇게 찍고 있고, 다른 거 이제 하나씩 찍어줘야겠죠. 냉기 주문도 하나 찍었고, 지금 mastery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이유는 제가 찍은 게 아니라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고요. 그리고 용병. 용병은 투구는 지금 탈라샤 끼고 있는데 나중에 안다투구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되겠죠. 갑옷은 듀리엘의 껍질인데 이게 ethereal이에요. 여기에 힘이 붙어 있어서 그래서 콜불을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콜불, 콜불도 ethereal이죠. 갑옷도 ethereal이고, 무한의 공간, 무공이라는 건데 이 전설의 무기죠. 이 아이스트라는 게 레저렉션으로 넘어오면서 이스트로 바뀌었구나, 그죠? 베르말, 베르, 이스트인데 옛날에는 베르말, 베르, 아이스트였네요. 야, 어마어마하다. 여기에 있는 그 십이 레벨 선고 오라는 원래 십이 레벨 고정인 거예요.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합니까? 음, 여기 나와 있네. 아, Conviction aura는 고정이네요. Conviction aura는 고정이라고 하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되겠네요. 증가된 데미지, 증댐. 아, 증댐이 최하급이구나. 증댐이라는 게 그냥 이제 평타 때리는 거잖아요. 그죠? 음, 레벨 수치는 뭐 딱히 없고, 생명력 증가하고 lightning resist 마이너스 저거하고 증댐하고 그렇게 세 개만 보는 거구나. 매천삼십은 고정이고. 오케이. 제가 덱한 건 아니고 시청자분께서 이 세팅 제가 맞추려면 백 년 정도 걸릴 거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테스트 겸 한번 해보라고 잠깐 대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음, 너무 감사드립니다. 파워망부터 한번 쓱 돌아볼게요. 라이트닝이 mana가 많이 부족했어가지고 요거를 한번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선고 오라 덕분에 딜이 잘 박히겠군요. 그러게요. 이런 식으로 애들이 그 라이트닝 면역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근데 이게 바닥에 저런 초록색 오라가 걸리면은 그 라이트닝 면역이라는 글씨가 사라집니다. 근데 이제 단점이 뭐냐면은 mana를 재생시키기가 힘들어요. 그냥 딜이 워낙에 좋으니까 그걸 단점이라고 보기도 사실 뭐 힘들어 보입니다. 그죠? 와, 피통 보세요. 피통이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났지? 아까 소리 질렀을 때 천오백 아니었습니까? 천구백이 돼버렸네?
음, 그래서 이걸 세팅을 하면 그러면은 이제 불사조까지 욕심을 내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골드몬스터들은 이거 라이트닝으로 잡아주고, 골드몬스터가 아닌 애들은 체인 라이트닝으로 잡아주면 됩니다. 라이트닝이랑 체인 라이트닝이 딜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라이트닝은 만 육천, 체인 라이트닝은 칠천사백입니다. 와, 백스백스 로자 대박이다. 사백 증렘 이거 형님 저번에 그 저한테 의뢰해주신 분 아니세요? 치님? 음, 사백 증렘짜리. 와, 이거 그 어디야 영상 올라갔잖아요. 이거 영상 대박 났던데. 다들 막 우와 사백 증렘이 여기서 나오네 이러면서 막. 지금이 시간이 아홉 시 오십일 분이니까 열한 시까지 반납해드리면 됩니까? 열한 시? 음, 이거 액트 오까지 한 바퀴 싹 돌면서 음, 바로 반납을, 예, 해드리겠습니다. 야, 진짜 귀한 방패죠. 어후, 후덜덜하다, 후덜덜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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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대박인 것 같아요 진짜. 와, 대박이다. 몸이 반짝거리면서 밑에도 반짝거리면서 용병은 발밑에 저거, 예, 이끼 들고 다니죠. 난리 났네. 이렇게만 봐도 진짜 사람들 딱 만나면은 음, 어? 이러면서 알아보실걸요? 이 사람한테서 돈 냄새가 나는데 이러면서 막 이렇게 킁킁거리고, 그죠? 카오방을 한번 더 느껴봐야겠다. 카오방 느껴보고 일 막부터 오 막까지 한번 보스를 하나 한번 쫙 돌아볼게요. 와, 와, 대박이다, 대박이야. 마나수구뿐만 아니라 이게 생명력도 올려주니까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이겨라. Static field? 번개 면역이잖아요. Static field가 들어가나 이게? 번개 저항인데다가 물리 면역이라서 항딜도 안 들어가고 번개딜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이겨라. 오케이. 이게 이제 그것도 있으면 좋은데, 그죠? 참. 라이트닝 참까지 같이 있으면은 훨씬 더 좋을 거고. 마나가 마를 일이 없습니다. 마를 수가 없지. 이런 애들은 잘 잡아요. 물리저항 없잖아요. 이거 보세요. 그죠? 무공 그 증댐 때문에 엄청 잘 잡습니다. 아까 걔는 물리 면역 때문에 못 잡은 거고.
음, 이런 식으로. 득템하고는, 아니 득템이래. 대여하고는 득템 전혀 없었죠. 대여하고는 득템이 일도 없었어요. 안다리엘은 그냥 이게 라이트닝으로 지지면은 그냥 죽을걸요. 이게 지금 체인 라이트닝 딜이고 일반 라이트닝은 진짜 살벌합니다. 트라빈컬에 그 라이트닝 저항 있는 애들 많이 있잖아요. 그죠? 해봅시다. 팔십육 퍼센트예요. 와우. 음, 번개 면역 있죠, 애들? 발밑에 이게 생기면서 다 깎입니다. 어? 음, 요런 느낌. 바로 잡아볼게요. 세팅 매기고
너에게서 빠져나갔다.
라이트닝 뿅. 엄청 세죠? 맘먹고 그냥 뚝뚝뚝뚝 때리면은 다 죽습니다. 와, 진짜 편하다. 이게 지금 거의 뭐 세팅 끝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죠? 여기에선 아까 말씀하신 그 갑옷? 그걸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한 발짝 뒤로 갔다가 열면 풀린다고. 오케이. 감사합니다. 야, 피가 끊임없이 차네. 이게 사귄 게 오라를 계속 쓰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불사조에서. 그래가지고 더 사귄 것 같습니다. 아, 텔레키네시스로도. 오, 대박.
아, 기드참은 저는 안다리엘 추천해드립니다. 안다리엘. 샤이로만 계속 떨어져. 세 방. 야, 헬이에요, 헬. 오케이. 어제 핀들 가셔가지고 살갑 드셨다고. 야, 축하드립니다. 녹아내립니다. 다이어뎀 드셨어요. 수왕님 축하드립니다. 국자님 무공 없이 어떤 걸 도전하세요? 와, 마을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안 가도 되나? 아, 죽었네. 점사에는, 다구리에는 장사가 없죠. 핀들에서 탈갑 드신 분들이 되게 많으시네. 오늘 핀들 노가다 좀 하면 탈갑 좀 먹겠는데요?
또 보세.
그죠? 체라소서요. 체라소서는 무공 없이는 가시면 안 되죠. 네. 무공 없이는 비추입니다. <laughs> 그냥 무슨, 음, 종이네, 종이. 음. 상상이 되시죠? 이거 어떻게 죽을지. 발. 얘는 체인 라이트닝 말고 지금 체인 라이트닝으로 계속 딜을 하고 있었는데 육천오백이잖아요. 라이트닝으로 한번 딜을 해보겠습니다. 바알은 세트 깔기고 라이트닝. 오, 그래도 잘 버티네. 그죠? 오케이. 쓰리, 투, 원, 척.
플레이트 벨트, 더크 샤코. 아, 샤코는 너무 아깝다. 이게 조던이구나. 모든 기술에 마나 올려주고 마나 퍼센테이지 증가. 뭐야, 마나 재생은 없는데? 마나 재생은 없어요. 신임 감사합니다. 이제 현실로 돌아가는구만. 듀리얼 껍데기하고 탈갑까지 맞죠. 잘 썼습니다. 너무 네 즐거운 시간이었네요.
좋은 하루요.
비제니 그 반지가 조던인가요? 아까 보신 거 조던이고요. 저는 지금 다른 거 끼고 있습니다. 아이템은 다 반납했는데 스킬이 그대로예요. 이를 어쩐담? 음, 이제 갑옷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함정인가? 짐이 너무 많아. 불가능해.
아, 맞아, 콜투. 맞아. 와이지님 콜투, 콜투. 오, 큰일 날 뻔했다. 씨디 일이삼 비밀번호 일이입니다. 콜투. 와, 잘 썼습니다.
또 봐요.
괜찮은데요? 적응 완료. 아까는 이제 콘텐츠가 있었고 지금은 콘텐츠가 크게 없기는 해요. 음, 이제 카우방에서 뭔가 아이템이 굉장히 잘 나온다고 해서 돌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 네, 뭐 열어두신 거라면은 제가 한번 시도는 해볼 수 있겠다마는 안 될 가능성도 있어요. 음, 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카카 죽여. 오케이.
Lord of Terror.